하나, 둘, 셋!
캐럿들 캐럿들.
오 타이거 스트리트 개덥고요? 아니랬죠? 열한 시 반 정도까지 오면 <laughs> 줄이 별로 없을 거라고 아니랬죠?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죠? 진짜 미친 것 같다. 줄 너무 길고 너무 덥고 진짜 떠 죽기 일보 직전? 진짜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고 <laughs> 아씨, 들여보내줘, 들여보내달라고, 들여보내달라고. 더위 이슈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찍은 건 없지만 그냥 호시 Welcome to Tiger Street만 찍었습니다.
나? 아, 삼 등. 다채로운데? 아, 속이 안 좋은데?
이거 아니야.
이러고서는 무한정 육 등 나올 것 같다.
아니 왜 말에 말이 씨가 된다고. 오늘 느낌 좋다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 뭐야 뭐야. 오 등. 아, 에바다.
에바다 진짜.
아, 더 긁어볼게요. 아, 제발 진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아. 어? 어, 있다!
와, 씨, 미쳤다 너. 왜 이래? 제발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
어, 기다려봐, 내가 뽑아줄게. 오 등.
어? 진짜? 나 뭐야? 야, 나 삼 등, 삼 등도 없으면 삼 등 줄게.
어, 그래.
어? 뭐야? 뭐 미쳤나봐 너?
나 뭐야?
뭐야? 나 무서워질라 그래.
야, 나 무서워. 아, 잠깐만, 나 뭐야?
미쳤다, 미쳤다. 근데 나 지금 하나도 안 보여, 미소 때문에. 몇 등이지?
아니, 잠깐만, 나 일 등 세 개야. 뭐야?
길지
우리 그
어, 그쵸, 이게 최고야.
우리 좀 조용히 하자.
사라질 수도, 현재 안주하는 순간도 찾아올 수 있겠죠.
영화 보는 것 같다.
이렇게 찍을까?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아티스트는
아, 뭐야?
나 뭐야?
고갈되지 않는 열정으로
세븐틴 아니야?
그런가 봐. 아, 그래?
삼십여 년이 넘는
아니야, 너무 너무 확대야.
삼십여 년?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해놔.
박진영 아니야 또?
아, 미친 새끼.
아.
끊임없이
이렇게 놔야 돼.
아, 뒤에 제이와이피네.
새롭고 파격적인
제이와이피네. 아니 근데 왜
아,
어, 뭐야?
도전을
지훈아 왜 네가 그래?
왜? 왜 네가 해? 방시혁 나와서 하라 그래.
방시혁 그래.
무대를 향한 열정을 빛내며 시대와
이거 다 녹음되고 있어요, 여러분.
그대로야. 조금만 먹어봐. 진짜 세.
에이,
아.
아직도 제이팍이야? 잠깐만 제발요.
아, 저 새끼 언제까지.
장난 같아?
제발요. 장난 같아?
야!
아, 네, 안녕하세요.
이러다 투어스랑도 하겠다.
방금 그 베니문으로
걔들은 언제야?
차라리 지금 투어스 했으면 좋겠다.
저희 주문했는데요.
누구야?
그 제가
방시혁 아니야?
와 진짜?
안 한 것 같은데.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저거 들어야 돼? 뜨면 안 돼?
아, 안 돼.
재밌잖아.
우리 반응이 재밌는 거 아니지?
도파민, 도파민.
아니 아니. 와 근데 저기 진짜 분위기 개 찍었겠다. 저기 진짜 짱이 식었겠다.
어, 너무 못 보겠다, 진짜.
충전 중.
토 나와. 갑자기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졌어. 술맛 떨어진다.
아니 근데 저거 누구 좋으라고 나온 거야?
본인 좋으려고. 아 제발 그러고 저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최악이야. 와 노래 난 여자가 있는데? 하필 저 노래 불러?
이 겠냐? 겠냐? 이 겠냐?
겠냐? 네가 여자가 겠냐? 야 우리말에 씨가 됐어. 지금 방시혁 나왔잖아.
왜 네가 해? 방시혁 나와서 그래.
방시혁 그래.
그러니까 사제지간이라고 나온 거 아니야?
아 제발.
개꼴 받아.
다행히 내가 저 자리 없었던 게 너무 다행이야.
응. 트위터 보면 난리 안, 안 났어?
나 지금 보려고.
위버스콘 근황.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왜 나오냐고.
아 그러니까.
세븐틴.
저거 저거 보려고 우리가 이걸 보기 시작한 게 아닌데.
그 저거 표값이 엄청 비싸지 않아?
맞아.
십, 십, 어, 십 얼마였어?
십칠만 얼마 아니야?
십오만 원?
십오만, 내가 본 게 십오만 원인 것 같아.
아니 지리 콘서트 하는데 내가 왜 십오만 원 주고 가야 돼?
뭐야? 내가 지금 돈 내고 계정 모임에 참석했다는 거지.
그니까 계정 모임에 지금.
그러니까 차라리 민희진 불러서 둘이 싸우세요.
어.
그래, 차라리 민희진 불러서.
제발 그게 더 재밌겠다.
그게 더 재밌다. 그거면은 십칠만 원 오케이.
아니 제 표정 되게 안 좋아 보이지 않아?
뭔 소리야.
어머.
무슨 일이야? 내가 들은 게 맞아?
내가 맞아? 맞아?
실시간 삑사리야?
맞아? 나 잘 들은 거 맞아?
내 표정 봐, 개웃겨. 우리 몇 분 동안 악플 날리고 있는 거야?
들어가! 들어가!
아,
아,
들어가! 당신 얼굴 봤어.
차라리 저 코러스 하시는 분들 얼굴 잡아주시면 안 돼요?
제발요.
제발.
근데 미안한데 안 왔어요?
마지막이 아니었어? 그니까 무슨.
야, 아나스는 좋기라도 하지. 너는 싫어.
이게 진짜 뇌절이다.
어.
어.
말 잘했다. 저게 진짜 뇌절이다.
다시는 아나스 보고 뇌절이라고 하지 말아라.
진짜로.
어, 이게 뇌절이다.
뭐 부른데?
몰라.
아니 아저씨만 나가면 아저씨만
아니요.
나 그냥 핸드폰에.
나가면 너무 예쁘겠다.
와!
야, 김민규 뭐야? 왜 저래? 와, 문정이 미쳤어! 아, 김민규 최한솔 망사야.
윤정아 미친 것 같아.
찬이가 너무 이뻐.
데님 벗어. 찬아 셔츠 벗어. 좋은 말로 할 때 셔츠 벗어.
아니 선영이가 살이 더 빨리 빨리 에이어 디노 찍, 찍고 해야 돼.
좋은 말로 할 때 셔츠 벗어.
와, 문준이 허리 봐. 문준이 허리 한 줌이야.
와, 준이야 미쳤다. 와, 한 줌이야 그냥. 야, 니 내 원피스 니 맞겠다 야.
아, 준이야 너무 예뻐.
어, 뭐야 옷이. 뭐.
아 귀여워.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 좋겠다.
빨리.
아.
아.
아무래도 캐럿, 캐럿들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 알바?
아, 그래도. 아!
어.
Salute!
네.
네?
밖에서 왜 몰라요?
왜 몰라? 우리 지금 신났는데.
그치, 우리 성관이밖에
그치,
바로.
없다.
많은데 오늘 유독 다들 예뻐.
헤헤 에헤.
와, 나 역순자 진짜.
어, 청춘 참가한다. 청춘 참가한다.
가자!
아, 이지훈 미친놈아.
아, 우리는 힙합팀에 난리 나구나. 와.
아우 시끄러워.
어, 아우.
아, 그 나머지 애들 옷 갈아입고 나, 옷 갈아입고 나.
다 같이 불러야 돼.
청춘 장가.
옷 얘기하지 마. 옷은 그냥 영원히 무시해.
왜, 왜, 왜?
어, 그냥 옷에 대한 악플을 날리고 싶어.
아, 우리, 우리 지금 코디한테 악플 날리고 있어.
아.
그나마 슈아웃이 제일 예뻐.
어.
저기 이쁘다고?
아니야, 그럼 슈어도 솔직히 좀 그래.
진심이야?
그나마, 그나마라 그랬잖아요.
왜냐면 도겸이가 제일 나은데?
아니야, 도겸이가 제일 낫잖아?
무슨 말이야, 아수라 백작이야 지금 혼자.
힙합팀도 이제 나오고 퍼포팀도 나오고.
뭐야?
힙해.
해! 씨발 나 죽어.
이 세상 속에 이 모든 게 나라서 참 좋을 거야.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내일이라서.
네, 우시는데요?
다음 콘서트 청춘찬가 또 해주겠지?
아,
옷 그대로인데?
어, 그대로인데?
아, 옷 안 갈아입고 나오네.
족같은데?
그럼 저 옷 입고 날라리 하는 거지? <laughs>
아, 저 옷 입고 마에스트로가 더 싫어!
아니 저기서 왜 다 꼬시냐고.
이거지.
조용히 춤을 추면
야!
다들 조용히 해. 다들 조용히 해.
저희, 저희 남편들 나오셔서요.
다 조용히 해주세요.
응.
아, 너무 좋아.
품 들어야 돼, 품.
둘 다, 어, 다 조용히 해.
알겠지? 다들 조용해.
뱅이 어쩐다고 내가 네 말 듣겠냐고.
어쩐다고 내가 네 말을 듣겠냐고. 우와!
어림없지 난 날라리.
아, 근데 옷이 진짜 아쉽긴 하다.
저게 날라리냐고요.
그러니까 너무 모범생 같지 않아?
다음날 아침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에 등교할 것 같아.
전화도 진짜 모범생 같아 지금. 어.
따따따따 빠빠빠빠
크레센도
어, 나오나요? 뭐는 안 할 것 같아.
가자! 승철 정한 지수 준희 순영 원우 지웅 명호 민규 성민 승관 한솔 찬 한솔 승관 민규 성민 찬 명호 민규 아이고.
저거는 한 번, 한 장 구매할 만해.
한 장? 언니 한 장 하게?
어, 난 한, 나 하나.
난 지금 한 장 하려고 지금.
내, 내 채, 내 최차이들이 아니라서.
나 이미 와야 될 게 열 개야.
누구는 최차이가 있어서 내장할 생각으로 왔나? 여기 최애는 뭐야 이 사람은?
야, 나 지금 와야 될 게 열 장이야. 아직 안 온 게, 아직 안 온 것만 열 장이야.
이게 없는데? 이 친구들이 없는데?
근데 이, 이 공포는 이제 돈을 모아서
아, 개인적으로 구매하겠다.
개인적으로 구매. 나는 그냥 그렇게. 내일 모레가 월급날이라서 지금은 돈이 별로 없어서 내가 지금 아예 못 사.
오늘 며칠이지?
오늘이 이십, 이십삼 일. 그때 월급 받고 왔으면은 내도 한 두세 장 샀을 텐데 <laughs> 월급 전이라 버텨야 돼 아직.
미친 거 아니야?
위에는 구만 구천 원이야. 언니 하나 사.
미친 거 아니야? 왜 저래? 여기 한 장, 야, 나 지금 올게 열네 장이야.
온 거 말고 올게.
올게 열네 장이야.
내 미래라는 거잖아, 저게. 너무 무서운데?
다들 많이
두 장이야.
아, 세 개야.
아니야, 그냥 난 언니가 너무 웃겨.
왜?
그냥, 그냥 이러는 게 너무 웃기는 거야.
그냥 윤정한 갖고 싶은데.
눌러, 이러고 눌러보고 싶었어.
감사합니다. 저 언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당신 왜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세 개야?
세 개야?
나 그냥 윤정아 두 개 전화 하나 가지고.
애들.
갔다 와.
아, 했어?
응.
아, 찍어주는 거야?
응. 지금 까? 언니 먼저 까.
하나, 둘, 셋.
어? 언니! 그럼 너 아니겠다. <laughs> 저 갑니다.
바꿔줄까?
어, 아싸. 내 원하는 거 나왔어.
네네네. 어, 나왔네.
아, 네.
네네네.
응.
어,
봐도 돼?
어.
오, 나 내가 오늘 다 나왔어.
우와, 언니 완전 워너비로 나왔네?
네. 어, 아싸. 아, 어, 아.
잠깐만.
<laughs> 어.
어, 전원우?
오, 괜찮은데?
오.
아, 일단 전 내가 원하는 거 다 가졌으니.
바꿔줬어.
아.
내가 나오면 바꿔준다 그랬거든. 나는 왜냐면 네 개 중에 뭐가 나와도 좋아서.
근데 이거가 영등포가 더 이뻐.
난 근데 상관없어. 이제 영등포에 집착을 하지 않아도 돼. 나는 이제.
하나만 갖고 싶다 그래 적어놨는데.
나는 이거 되게 만족스럽게 나왔어. 어, 없는 것 같아. 앨범도 없고 굿즈도 없어.
야, 빨리 사러 가자 그러면. 몇 개만 있는 게 영원히.
어,
예쁘네.
우와, 이러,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이쁠 것 같아.
네가 찍어. 어, 이렇게 괜찮아.
이거 앨범
너도 이렇게 한번 스크럽 해봐.
알았어.
영원히 너 이렇게 생겨가지고 내가 원피스한테 가지고 거야.
아무것도 없어. 이거는 진짜 얼탱이가 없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진짜.
이게 그거야?
잘생겼어.
저 품절이야. 저기 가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없어. 없어, 품절이야.
뭐 존재하는 게 모자밖에 없네요.
아,
아, 품절.
이쁘다. 근데 이거 하고 싶으면 그냥 키트 사면 되는 거 아니야?
키트 있는 거야?
근데 포카 이쁘긴 하네.
근데 이쁘다. 나 이거 이쁘.
잘생겼어.
맞아, 이거 진짜.
사심 듬뿍.
진짜.
어, 너 원하는 거 나올 거야.
나이스.
만족.
네, 수량 확인해 드릴게요. 되셨고요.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게 어디야?
어, 난 완전 완전.
어디야? 어, 나 만족.
나 아까 언니가 바꿔줘서 완전 만족해, 지금.
어, 만족. 나 안 그래도 이거 제일 예쁘다 그랬는데 이게 나왔네.
그러니까 그게 제일 이뻐.
어.
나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할 데가 없는데?
근데 아까 그 얘가
그치?
아무 데나 써.
그럴까? 어디 살까?
근데 원우가 셀카를 잘 못 찍어.
나 친구가 그 뭐지, 애들 같이 찍은 거 보고 오빠 오늘 왜 이렇게 잘 찍었어?
어.
하는 순간 정한이가 찍은 거 카메라가 정한이가 있어.
아. 원우는 정말 셀카를 진짜 못 찍어.
밥 먹어.
아, 이거밖에 안 보이네.
전원은 밥 먹. 아니, 언니도 쓰고 있어.
아.
밥 먹으라고.
게임보이 팔 번 생각이 나.
아니 여기서 야 저기서 도겸아 도아해는 뭐야?
출구 아니야? 어, 어디?
저기 연두 여기 도아해 있는데?
와해.
어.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